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팀노바 <clears throat> 라이트 홈페이지 또 질문 하나 답변해 볼게요. 상속과 생성자에 대해서 질문 드립니다. 라고 성재님이 이제 질문해 주셨어요. 안녕하세요, 파트장님. 제가 이해하는 바를 먼저 말씀드리고 혹시 틀린 부분이나 보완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거침없이 지적 부탁드립니다. 생성자를 사용하는 이유는 객체를 만들 때 어떠한 값으로 만들겠다는 디폴트 값을 정해주는 개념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때 생성자는 기본 생성자, 매개 변수 없음과 매개 변수 있는 생성자 두 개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네, 맞아요. 네, 이때 기본적으로 상속을 하면 method는 부모 클래스에서 자식 클래스로 extends를 사용하여 상속을 해올 때 <clears throat> 자동으로 overriding인지는 모르겠지만, 뭔 소리지? 기존의 부모 클래스의 method들을 쓸 수 있게 되고 자식 클래스의 method를 추가하면 자동으로 부모 클래스의 method를 쓸 수 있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method가 아닌 생성자에 대해서 약간 헷갈립니다. 이때 기본 생성자는 상속받은 클래스에서 자동으로 생성이 되지만 만약 부모 클래스에 매개 변수가 있는 생성자가 있을 경우를 대비해서 관용 또는 관습적으로 기본 생성자를 부모 클래스에 선언하는 버릇을 들입니다. 뭔 소리지? <laughs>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렇게 자식 클래스들의 일일이 다 매개 변수가 있는 생성자를 들여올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강의 때도 노프 팀장님이 main method에서 바로 멤버 변수를 초기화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예를 들어 생성자 내의 매개 변수 값을 변경, 근데 기본적으로 좀 글을 되게 이해 못하겠다. <laughs> 그래서 좀 알아먹기가 좀 힘드네요. 생성자 내의 매개 변수 값을 변경하고자 할 때 제가 이해하는 바로는 main method에서 new를 통해서 생성자를 호출할 때 자식 클래스 객체 이름, 뭐 아무튼 요 코드를 이렇게 짰대요. 클래스를. 뭐 이거 잘 이렇게 클래스 모르시면 못 알아듣는 게 당연하니까 이렇게 짜셨대요. 아무튼 자식의 자식 클래스 객체 이름 new 자식의 자식 클래스, 이런 식으로 선언하는 하나의 방법을 강의에서 배웠습니다. 네, 제가 그렇게 했던 것 같네요. 제 생각에는 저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자식 클래스 객체 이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요 생성자에다 써주는 게 더 좋지 않냐 라고 하시는데, 맞아요. 이것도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그 보통 아무튼 이거 다 끝까지 읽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더 깔끔하고 보기 좋을 것 같은데, 맞아요. 깔끔하고 보기 좋죠.
어떤 게 좋은지 잘 모르겠습니다. 뭘 쓰셔도 상관없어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근데 보통은 이렇게 많이 하긴 하는데 문제는 이렇게 했을 때도 장점이 되게 많아요. 어쨌든 중간중간에 값이 바뀌면 결국은 이렇게 써줘야 되는 것도 있고, 보통은 이제 생성자 값이 이렇게 한두 개면은 이렇게 했을 때 괜찮아요. 근데 이제 만약에 생성자에 들어가야 될 값이 되게 많으면 저는 사실 보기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보통은 들어가야 될 값이 많으면 이렇게 많이 쓰는데 뭘 쓰든 상관없죠. <clears throat> 보통 initializing 할 때 이렇게 써주시는 게 보통 더 짧아서 보기 좋긴 하겠네요. 그런데 보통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런 멤버 변수의 그 이름을 보고 기억력이 안 좋아서 그런지 멤버 변수의 그 이름을 보고 다이렉트로 넣어주는 걸 좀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뭐 사실은 안에 들어가서 보면 되니까 상관은 없는데 이렇게 쓰시고 싶으면 이렇게 쓰시고 코드 자체가 짧아서 좋긴 하니까 그렇게 쓰셔도 돼요. 근데 보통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해의 편의성 그리고 좀 더 단순한 구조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고요. 저런 방법도 있고 이런 방법도 있다. 이런 측면에서 설명을 한 거기 때문에 뭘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일단 기초 레벨에서는요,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일단 하세요. 하고 싶은 대로 하시고, 그리고 쓰시면서 난 이렇게 썼더니 좋더라, 이렇게 썼더니 나쁘더라, 이런 경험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이제 나중에 고쳐 나가면 되죠. 이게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려는 경향이 있어요. 이거 말고도 문경님 질문도 막 이상한 질문 해가지고 막 뭐 스택인가 뭐 그거 질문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거 해가지고 제가 조금 좀 막 뭐야 뭐 하는 거야 막 이런 생각 들었거든요. 아무튼 좀 이렇게 쓸데없는 거 집착한다고 전 보여요. 그리고 이제 질문 무슨 질문인지 잘 모르겠어 진짜. 허허, 보면서 힘들다 진짜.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더 깔끔하고 보기 좋을 것 같은데 어떤 게 좋은지 잘 모르겠습니다. 또한 제가 혼자 공부하던 도중에 슈퍼라는 개념을 알게 되었습니다. 슈퍼는 제 강의에도 나와요. 부모 클래스에서 멤버 변수의 초기화라는 과정이 1000줄, 10,000줄이 넘어간다고 가정하면 그 코드를 그대로 옮겨오는 건 너무 비효율적인 코드라 부모 클래스에서 부모 클래스 자료형 변수명, 자료형 아무튼 이렇게 했대. 초기화정 이런 식으로 매개 변수가 있는 생성자가 있다고 가정하면 자식 클래스에서는 자식 클래스 이렇게 슈퍼 이런 식으로 슈퍼를 이용해서 그 중복 코드를 없앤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네. 이 슈퍼와 위와 제가 생각하는 매개 변수가 포함된 생성자를 처음부터 불러오는 방법을 조합하면 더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것 같은데 제 생각이 어떤지 평 부탁드립니다. 나름대로 응용 잘 하셨네요. 나쁘지 않습니다. 보통 이제 근데 제가 이거를 약간 경계하는 게 뭐냐면 지금 코드 최적화를 신경 쓸 때가 아닐 텐데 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제 클래스 이제 떼고 이제 multi thread부터 하시죠. <laughs> 지금 코드 최적화는 중요하긴 합니다. 중요하긴 하지만 지금 저렇게 썼을 때 좋은 거는 맞아요. 좋은 거 맞는데 지금 완전 기초 때 저런 거에 빠지면 나는 10년 동안 코드 최적화만 하는 사람 봤어. 진짜. 그러니까 플랫폼 레벨에 가기 전에요. 표현 방법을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완벽한 붓질을 하려고 하면, 그러니까 내가 그림을 그리는데 완벽한 붓질을 하려고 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이 과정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프로그램을 만드는 능력이거든요. 붓질이 좀 서툴러도 일단은 내가 그리고 싶은 그림을 그려보는 게 먼저라는 거죠. 근데 지금 코드 최적화에 코드가 약간 꽂혔다는 건 이미 영향을 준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성함이 어떻게 되죠? 성재씨. 네, 성재씨 같은 경우는 그래서 조금 위험해 보여요. 일단은 만들고자 하는 프로그램에 좀 더 집중하세요. 그 다음에 해야 될 거 많아요. 그래서 이 코드 최적화하고 막 이 클래스 이거 최적화하기 시작하면 끝도 없는데 진짜. 어디 한번 해볼래? <laughs> 나름대로 딱 바로 안 봐도 되는 거를 좀 빼가지고 좀 기름기 빼고 강의를 만들어 놨더니 스스로 기름기를 묻혀버리네. 일단은 상속 이런 슈퍼의 개념 같은 경우도 일부러 제가 좀 뺀 경향이 있어요. 왜냐면 이거는 지금 초반에 되게 헷갈려요. 왕초보자들, 지금 이게 성재씨가 좀 특이한 거고, 왕초보자들은 이런 개념들을 보통 찾아서 잘 안 보거든요. 일단 먼저 일단은 내가 이제 자바 개발을 좀 익숙해진 다음에 슈퍼의 개념을 보면 되게 쉬운데, 바로 처음부터 근데 슈퍼 설명할 텐데 잠깐 나와서 이렇게 모르나? 아무튼 그게 별로 중요하지 않고요. 일단은 성공 확률을 높일 때 일단은 좀 그냥 개발하고 싶은 거, 자기가 짜고 싶은 거를 잘 짜는 능력이 일단 우선이다. 내가 지금 화가가 되기 위해 좋은 붓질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은 처음에 초보자 때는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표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거에 좀 집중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 방향은 잘못됐습니다. 나름대로 공부를 열심히 하신 것 같은데 저 윗부분은 사실 이해 안 돼서 지금 동훈 파트장님도 좀 빡친 것 같아요. <laughs> 성재씨 바로 지적을 하자면 성재씨 질문을 보면 뭘 질문하고 싶은지 잘 모르겠어요 라고 하죠. 그래서 같은 내용만 세네 번 정도 읽고 답을 하게 되거든요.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근데 저도 약간 공감이 되네요. 그래서 조금 커뮤니케이션, 글을 쓸 때 질문하실 때 조금 커뮤니케이션을 좀 더 신경 쓰셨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뭐 나름대로 열심히 하셔서 보기는 좋으나 너무 코드 중심적으로 가는 건 팀노바 스타일이 아니다.
이렇게 코드 중심적인 거, 지금 이 상황에서 코드 중심적으로 가기보다 일단은 저는 무식하더라도 짜보시는 거를 좋아해요. 그리고 저런 이제 뭐 상속의 개념이나 이런 클래스의 특징적인 특장 되게 많아요. 사실 우리 해야 될 거 진짜 많은데 대놓고 이제 클래스를 막 깊게 파면요, 정말 할 게 많아요. 그리고 거기에 결국엔 딸려오는 건 자료 구조와 어떤 또 디자인 패턴 같이 딸려와 가지고 이게 너무 커져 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어느 정도 내가 짜고 싶은 걸 짠 다음에 좀 그런 걸 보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딴짓하지 마세요. 알겠죠? 제가 좋게 얘기할 때 하세요. 아무튼 <laughs> 장난이고, 아무튼 또 질문 있으면 하시는데 좀 이런 측면보다 일단 수업 내용에 좀 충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